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첫 촬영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왜 왔냐면 제 첫 번째 스튜디오에 새로운 손님들이 왔다고 합니다. 레이디액션 그 슬기가 오늘 생일이라고 하는데 오늘 또 생일 파티를, 야, 파티 왜 이러냐, 오늘 슬기 생일이라고 해서 또 새해인 만큼 새해 인사 촬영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시죠. 진짜 지독하다. 내가 생각해도 밤 11시 50분에 촬영하고. 아유.
뭐야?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오, 내가 불렀어요.
너 불렀어? 왜?
오늘 레이디 액션이 우리 화곡동에 온다고 해가지고 화곡동 이 지킴이가 또 나타나야죠?
아니, 그러니까 그 촬영하는 거야 지금? 아, 오늘 슬기 생일이어서 그래.
아이, 알지.
아, 안다고?
생일 축하!
아는데 카메라 들고 왔다?
뭔데? 우선 그거 아니에요? 레이디액션 분들은 저희 채널 데뷔 아닙니까?
아니, 그리고 데뷔한 거 없어.
우리 구독자분한테 인사해주세요.
아니, 왜 불렀어?
제가 밥 사준다 해가지고 제가 유튜버가 뽑아드렸죠.
역시.
야, 생일에 너무한다. 너 슬기 할 거야? 아, 나 하기 싫은데?
씨, 니들 뭐 하지 말라면 못할 것 같냐? 니네 내 성격 모르는구나. 사실은 오늘은 별거 없어요. 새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나와서 새해 인사만 해주면 됩니다. 말 들어라 이 쌍들아. 이 즐거운 촬영 너무 기쁘지 않나요? 저는 여러분들과 촬영한다고 해서 어제 밤을 막 설렜습니다.
밤을 샜다고 하죠. 밤을 설렜습니다. 뭔 말이야.
이 새해지 않습니까? 제 구독자들이 일어나 이 일어나. 구독자들이 우리 두 분을 굉장히 좋아해요.
아니, 누가
많아요. 새해 인사하면서.
아니, 내가 우리 구독자들한테도 새해 인사를 안 했는데 도징징 구독자들이 왜 새해 우리 부모님한테도 안 했어, 새해 인사.
아, 닥쳐.
예?
닥치고 빨리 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 오늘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한다고 한마디씩 써주세요.
그래. 그래, 생일인데 한번 생일 또 먹는 것도 보여줘야지.
아니 내가 이걸 보여줘서 뭐
아니, 뭐 먹방을 왜
아이, 또 요즘 2022년 트렌드 달라요.
하는데요?
어떤 트렌드?
먹는 거 한번 보여줘야 돼. 먹어봐. 빨리 먹어봐.
아, 그냥 빨리 하고 끝내자 그냥. 어,
오!
야, 이거 아니겠다. 야.
그냥 젓가락으로 주워 먹어. 왜 이렇게 먹어 이상하게.
아, 그냥 하지 마요. 그 촬영 늦게 끝나니까.
아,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아니, 이러면 촬영 지연되잖아.
노딱이라고.
아, 그냥 하지 말고 그냥 빨리 빨리 먹고 그냥 딸기 먹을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미친놈들 아니야.
아니, 먹으면서요.
아니 왜 그렇게 먹어? 젓가락으로 그냥 파서 먹으면 되지.
뭐지?
아, 꺼져. 아, 저런 거 찍지 마.
아니 너무.
아, 아이.
아오.
여러분들 그 새해고 생일이라서 텐션 높은 거 알겠는데 좀 텐션 떨어지면 다시 올게요.
아니, 하라는 대로 했는데 왜 저래?
하라는 대로 했는데 왜 저래? 나 찍으라고. 그만 찍으라고. 저 개또라이 같은 놈들. 나 찍어. 알겠어. 이상한 거 찍지 말고.
야, 이거 레모네이드.
야, 콜라 없냐? 아, 펩시야? 코카콜라를 해야지.
펩시 맛있어요.
자, 우리 슬기 선양씨.
아.
자, 오랜만에 먹방 새해 인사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니, 먹방 새해 인사가 너무 뜬금없잖아요.
아, 요즘은 2022년 트렌드는 녹음본입니다.
연관이 전혀 없어.
그런 김에 딱 새해 인사 한번 해주시죠.
그런 끼지 마세요.
아까 못했던 거.
아니, 아까 했잖아요.
아, 구독자들한테 제대로 좀 해줘요.
몇 년치 새해 인사를 미리 따는 거야, 지금?
아직 8분이 안 나왔어.
<laughs> 아니, 그냥 8년 더 할 거 8번 하자, 그냥 딱 정해놓고.
야야. 에?
아까 2021년, 2023년 거 지금 따면 되는 거죠?
아, 그래, 한번 찍어봐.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2023년에도 역시나 슬기 생일이 또 찾아왔습니다.
응.
생일 축하한다고 또 댓글 써주세요.
야, 그 알아서 분량 좀 채워봐.
이게 뭔 개소리야?
뭐하냐, 니?
허벅지 보니까 옛날 생각난다.
아, 이거 김부선 아니야?
현수 보니까 옛날 생각 많이 난다. 아니야. 현수도 하고 싶은 거 해.
아, 이거 김부선 아니야?
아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단단하네.
아우, 개! 아, 이 새끼, 아니, 왜 이래?
오늘 우리 진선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
나 장사 안 해.
찍지 마, 나 찍어, 나 찍어, 나 찍어.
하잖아요! 시킨 대로 했잖아요.
내가 김부선을 시키. 아니, 이러면 노딱이잖아, 지금. 존나 덥네. 아, 진짜.
아, 이 정도면 촬영 포기해라, 그냥.
뭘 포기를 하냐? 절대 포기 안 해. 아우, 아니, 안 시키게, 안 시키게.
아, 누가 이기나 해봅시다.
그냥 앉아.
아니, 근데 어디 뭐 뛰어내리게요?
아니, 더워서 그래, 안 시키게. 그냥 앉아있어.
아니, 아마, 그러니까 나도 만지기 싫어.
하지 마, 하지 마.
선배님 더워요? 아이스크림 좀 드릴까요?
야, 저 불안한데? 크류 바람이?
꼴통년이 진짜.
야, 부끄러워한다! 부끄러워한다!
아니 선배님 먹여드릴게요.
뭐?
먹여드릴게요.
아이, 꺼져.
아니 왜 그래?
뭘 먹여줘, 씨발.
아니 맵다면서.
꺼.
어깨 포상인데요?
뭘 이게 업계 포상이야, 씨발. 노딱이야, 꺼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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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뭐 여자 이런 게 없나 봐.
다른 종이에요.
아니, 완전 개또라이 아니야, 저거. 그래서 두 번의 올해 목표는 뭐죠?
아니, 포기하시라고요. 아까 목표 얘기했잖아요. 꾸르시라고.
야, 넌 알지, 어린 게 물질적으로 목표를 잡으면 안 돼, 바보야.
그럼 뭘로 잡아야 되는데?
아, 얘 어려.
아니, 그러니까 뭘로 잡아. 그러니까 뭘로 잡아야 돼?
이 새끼 존나 어려.
사랑, 우정?
임슬기 목표 뭐야?
아, 몇 번을 얘기해야 되냐고요.
아, 지금 이게 말이 안 돼?
아, 내 목표는 진짜 이거.
지금 이렇게 목표 잡으면 진짜 얘 얼마 못 가.
아, 집 살게요.
그렇게 가고 있네?
아, 이 새끼들 너무 목표 물질적인디?
아, 선배 목표는 뭔데요?
BMW?
건강과
그건 저 좀 나이 들어서 목표예요. 지금 아직 26이라서.
맞아. 34이 아니잖아요, 저희는.
매워. 물이나 뭐 쿨피스 뭐 이런 거 좀 갖다 줘.
아,
아, 갖고 와, 선배야, 갖고 오라면.
짜증나는데?
나 해.
지가 오늘 왜 태어난 거야? 인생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물질적으로 하면.
아, 그러니까 뭘로 잡아야 되냐고 말을 해주세요.
존나 매운 거 시켰네, 씨발.
저희가 조금씩 모았어요.
아, 경민이도 같이 마셔.
아이고.
경민이가 한 3분의 2 정도는 했어요.
아이고.
아니, 주세요.
뭘 모았는데? 여기서 뭘 모으는 거에 따라 이 노딱이 될 수가 안 될 수 있어. 뭘 모았는데요?
돈.
그냥 모았어.
아, 저는 물질적인 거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돈 모았다고요.
아, 존나 아슬아슬한디.
어때요? 아니, 서울우유 어떠냐고.
신선한가요?
촬영 안 할래?
어? 나이스. 저 새끼 이제 꺼졌다.
아, 하지 마, 씨발. 촬영하지 마.
왜?
34 먹고 삐져?
하지 마, 씨발.
왜 그래요 또?
촬영하지 마. 개 붕신들이 선배를 아주 그냥 호구로 보고.
그니까 생일 때 촬영하래.
야, 꺼져. 문 닫고.
아, 선배, 아, 죄송해요.
야.
아따 안 할게요, 진짜로.
왜 그래요?
문 닫고 불 끄고 꺼져.
아니, 왜 울어요?
안 왔어.
아, 진짜.
문 닫고 불 끄고 꺼져, 빨리.
잉!
빨리 꺼져! 빨리 꺼져.
아, 어디 갔어? 아, 거기 아니야, 아니야. 아, 어디 가? 아, 잠깐만. 아, 그만 만지라고요.
뭐야? 뭐해? 뭘 만져?
아, 어디 만지라고요? 뭘 동시에 만져.
뭔
아씨.
개소리야, 이 또라이 같은 놈들아.
언제 또 다시 누웠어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내가 되게 제일 빠른데? 뭐가 제일 빨라?
네, 고생하셨습니다. 도징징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꺼져. 아, 꺼져, 꺼져.
어디 가세요?
이게 맞아? 진짜 나 모르겠어, 이거. 이거 영상 쓸 수 있어? 진짜 진심으로 물어보는 거야.
아, 이게 좀 힘든데요?
아, 개 또라이 같은 놈들이 나오네.
Nice.